예전에는 남편이 돈을 벌어서 온 가족이 사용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 시대가 달라져서 맞벌이도 굉장히 많고, 또 다른 예로는 아내가 돈을 벌어서 가정이 사용할 수도 있다, 이렇게 합리화를 하는 경우가 있죠. 노답이죠. 같이 벌어도 힘든데. 문제는 더 심각한 건 뭐냐면, 그러면 이 돈을 벌지 않는 백수 남편이 집에서 가정을 완벽하게 주부의 모습으로 사느냐, 또 그것도 아니라는 거죠.
뭐 해요?
놀아요. 백수잖아요.
원장님께서는 10년 동안 무려 8,000쌍의 부부를 상담하셨잖아요.
네.
원장님도 혹시 아직 부부 갈등으로 인한 스트레스 받으시나요?
<laughs> 저도 사람인데 어떻게 부부 갈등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실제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엄청 많은 고민을 하고는 했죠.
근데 결혼은 서로 좋아서 시작한 관계잖아요. 연애할 땐 서로 좋아서 죽고 못 살다가 왜 시간이 지나면 점점 그게 어려워지고 심하면 서로를 미워하게 되는 걸까요?
충분히 공감될 만한 질문인데 제가 무려 8,000쌍 상담하면서 찾아낸 공통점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특징과 해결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추가로는요, 오늘은 꼭 이혼해야 할 배우자의 유형과 그 해결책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미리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대처하시면 좋겠습니다.
원장님, 저는 아직 결혼 전이라 모르겠는데 제 주변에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애들도 벌써 막 아우 남편 벌써 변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이게 왜 결혼만 하면 관계가 안 좋아지는 걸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결혼 후에 좋았던 관계가 망가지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한 내담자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결혼 전에는 자기야 오늘 피곤하지? 쉬어! 라고 하던 남편이 결혼 후 2년 차부터는 너는 왜 항상 피곤하냐 라고 <laughs> 말을 해요. 이게 정말 많은 분들이 겪는 문제거든요. 연애 시절과 달리 결혼 후에는 서로의 가치관과 생활 방식이 직접적으로 충돌할 가능성이 커요. 생활 방식의 차이, 개인 시간의 차이 등 같이 살아야지만 알 수 있는 차이점을 마주하며 갈등이 높죠. 그래서 생각보다 신혼초에 많이 싸웁니다. 남들은 신혼초는 깨소금을 볶는 시간이라고 하지만 막상 신혼에 부부 갈등을 겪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두 번째는요, 가족과의 관계, 경제적 문제, 자녀 양육 등의 문제로 갈등이 증가합니다. 연애를 할 때는 둘 사이의 문제지만 결혼을 하게 되면 자녀나 시댁 등 제3자 개입의 갈등으로 무력감을 느끼게 되거든요. 연애 때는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거든요. 의무감이 별로 없다는 거죠. 하지만 결혼하는 순간 많은 책임과 의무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걸 감당할 때 서로 버겁다고 느끼는 마음이 커요. 예를 들어서 결혼 전에는 명절에 놀러 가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결혼 후가 되면은 욕을 얻어먹죠. 왜요? 어른이 됐으니 너가 의무를 다하라는 책임감이 부여되거든요. 그래서 결혼 전보다 결혼 후에 해내야 되는 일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세 번째는요, 직장생활과 가정생활 병행하면서 스트레스가 심해질 가능성이 높아요.
가정생활은 5대5로 완벽하게 나눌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서로를 탓하기 쉬워지는 경향이 있죠. 최근에 인터넷에서 보니까 부부가 가사 분담표를 5대5로 나누었더라고요. 근데 실제 살아보면 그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싸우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결과는 사실 자연스러운 현상이고요. 노력만 한다면 서로 맞춰갈 수 있는 영역입니다. 그런데 이건 일반적인 부부 갈등이고, 제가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이혼해야 할 배우자의 유형에 대한 거예요.
그 정도로 답이 없는 거예요, 원장님?
맞아요. 이런 사람하고 평생을 살아갈 수 있나, 이거 좀 고민해보자 라는 유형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고쳐서 쓰려고 하면 시간만 낭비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중요하잖아요. 소중하잖아요. 여러분의 인생도 중요하고 소중합니다. 그러니 시간 낭비하지 말고 이런 유형은 결혼 전에 벌써 패스해야 되고, 결혼 후라고 해도 내가 정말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인지 정말 고쳐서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인지는 보실 필요가 있어요. 크게 4가지 유형으로 정리를 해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요, 절대로 경제적 부담을 나누지 않는 배우자입니다. 이 얘기를 듣는 많은 분들은 그런 사람이 있어? 라고 할 수 있죠. 실제 19년째 백수 생활을 하는 남편도 있어요. 가정 내 경제적 책임을 회피하는 배우자. 어떤 이유로든 항상 돈을 내지 않거나 돈을 벌어오지 않거나 아내에게만 경제적 부담을 떠넘기는 사람, 나와 가정을 함께 책임지는 태도가 부족한 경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런 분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전에는 남편이 돈을 벌어서 온 가족이 사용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 시대가 달라져서 맞벌이도 굉장히 많고, 또 다른 예로는 아내가 돈을 벌어서 가정이 사용할 수도 있다, 이렇게 합리화를 하는 경우가 있죠. 노답이죠. 같이 벌어도 힘든데. 문제는 더 심각한 건 뭐냐면, 그러면 이 돈을 벌지 않는 백수 남편이 집에서 가정을 완벽하게 주부의 모습으로 사느냐, 또 그것도 아니라는 거죠.
뭐 해요?
놀아요. 백수잖아요. 두 번째는요, 감정 쓰레기통처럼 이용하는 배우자예요. 실제로 30대 주부 내담자분께서 사례가 있는데요. 이분은 남편이 퇴근하고 오면 항상 회사 얘기를 2시간씩 하는 거예요. 본인이 육아로 좀 힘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나도 피곤해 라고 하면서 대화를 끊어요. 그런데 이제 자기 얘기만 계속 하는 거죠. 3년 이상 이런 상황이 계속되니까 완전 우울증까지 왔던 케이스예요. 이런 유형은 자신의 이야기만 하고 상대의 감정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배우자가 힘들어할 때 공감하지 않고 무시하는 태도를 보이던 사람들이 해당돼요. 이런 분들하고 상담을 해보면요, 일방적으로 자기 얘기만 계속하고 상대의 감정을 알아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상대가 감정적으로 소진되죠. 이게 심각하면 우울증까지 오는 경우가 많아요. 세 번째는요, 나를 비판하면서 본인의 우월성을 강조하는 배우자예요. 저희 센터에 오신 40대 여성분의 사례인데요. 남편이 너는 대학도 좋은데 안 나왔으니까 내 말 들어야지. 네가 결혼할 때 해온 게 뭐가 있어.
네가 만약 나 없이 살면 아무것도 못할 거야 라는 말을 한 10년 동안 들었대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감이 완전히 무너져서 직장도 못 다니고 우울증에 시달리게 됐죠. 이런 유형은 네가 예민해서 그래, 네가 잘못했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상대를 깎아내리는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이에요. 끊임없이 비판하며 배우자의 자존감을 갉아먹고 자신은 무럭무럭 자라나고 상대를 무력하게 만들죠. 이런 사람들은요, 죄책감을 유발해서 배우자를 컨트롤하는 방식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장님, 가스라이팅하는 사람들이랑 비슷하네요.
좀 비슷하죠. 네 번째는요, 착취적인 배우자 관계예요. 내가 모든 걸 감당하는데 상대방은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죠. 가정 내 역할을 분담하지 않고 모든 희생을 강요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결혼했으면 당연히 감내해야지 라고 하며 배우자를 통제하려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돼요. 자, 이런 문제는 남녀에게 다 발생을 할 수 있는데요. 남자에게 이 아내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네가 결혼했으니까 우리 가정 문제는 네가 다 해야지. 네가 벌어오는 게 이거 갖고 되겠어? 너 남들은 어느 정도 버는 줄 알아? 그래서 남편의 희생을 강요하는 아내가 있기도 하고요. 또 상대적으로 아내에게는 네가 결혼해서 여자니까 네가 살림 다 해야지. 네가 다 애도 다 잘 봐야지. 왜 애를 이렇게 키운 거야? 이러면서 모든 탓을 아내에게 돌리고 모든 책임감도 아내에게 돌리는 그런 남편의 유형도 있습니다.
원장님, 근데 마지막에 말씀해주신 착취적인 관계는 진짜 위험해 보이는데 많은 분들이 이런 관계를 못 벗어나고 참고 지내시는 거예요?
착취적인 배우자 관계에서 벗어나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막상 우리는 사랑해서 결혼한 사이고 결혼에 대한 책임감 그리고 의무감을 갖고 있죠. 그래서 그런 배우자를 만났다고 해도 순간적으로 아, 이 사람하고 안 살아야 되겠다. 왜? 신중하게 결정해서 결혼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혼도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배우자를 끊임없이 변화시켜서 자신의 가정을 안전하게 만들려는 노력을 하겠죠. 그런데요, 이런 착취적인 배우자 관계에서는 무조건 빨리 벗어나는 게 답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실제로 제가 부부 상담을 하면서 정말 많이 보이는 케이스인데요. 착취적인 관계에서 오래 있으면 심리적으로 PTSD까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결혼 전에는 몰랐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배우자에게 정신적으로 피폐해지는 느낌이 든다면 이건 정말 심각한 신호예요. 최근에 만난 내담자 중에는요, 35세 여성분이 계셨는데 결혼 5년 차에 남편의 계속된 통제와 비난으로 인해 불면증, 공황장애까지 발생했던 사례가 있었어요. 이분은 문은 여는 소리만 들려도 심장이 두근거리고 식은땀이 나요 라고 호소를 하셨는데, 이런 신체적 증상은 정신적 학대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배우자가 나를 통제하고 조종하려고 하거나 가정 내에서 나의 역할을 일방적으로 강요하는 경우에는 특히 배우자의 태도로 인해 우울감이 지속되거나 자존감이 낮아지는 상황이 반복된다면 반드시 탈출해야 됩니다.
만약 원장님께서 상담을 진행하시는데 내담자분께서 이런 고민을 이야기하신다면 어떤 방법을 이야기해 주세요?
네. 제가 상담을 하면서 이런 고민을 하는 분들에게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린데요. 즉각적인 이혼보다는요, 서서히 거리두기예요.
제가 수많은 부부를 상담하면서 개발한 정서적 자립을 위한 3단계를 소개해 드릴게요. 1단계, 대화를 줄이고 물리적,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는 거예요. 실제로 한 내담자 사례인데요. 하루에 3번 연락하던 것을 한 번으로 줄였고요. 자신의 개인의 시간을 좀 보내는 것만으로도 정서적 안정을 찾기 시작했거든요. 2단계는요, 요구사항을 확실히 전달하는 거죠. 이런 사람에게 흔들리고 자존감을 깎아먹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자신의 생각을 정확하게 설명하지 못하는 문제예요. 싫다, 좋다 이런 표현들을 하기 어려워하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의식적으로 연습을 해야 돼요. 나는 이런 대화 방식이 불편하다. 이런 행동은 하지 말아라. 나는 정말 싫어하는 행동이다. 이렇게 해서 분명히 말하는 것을 연습해야 돼요. 처음엔 좀 힘들거든요. 그렇게 말을 했을 때 받아들여 주지도 않아요. 그렇지만 차츰 자꾸 얘기를 하다 보면 내가 할 말을 했다는 내 자존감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또 3단계는요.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상담이나 법적 조치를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 경험상 전문가의 도움을 받은 내담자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회복 속도가 3배 빠르다는 거예요. 이런 착취를 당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공통된 특성이 있어요. 이 특성이 뭐냐면 관계가 불편하고 어려울 때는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경향이 강하지만 배우자가 조금만 친절하고 따뜻하게 대해주게 되면 언제 그런 문제가 있었냐 하고 원래 상태로 돌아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일어날 때만 고민하고 그 문제가 끝났을 때는 다시 안전하다고 느끼는 함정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그런 상태인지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런 분들의 특성은 자신의 힘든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얘기를 해요. 그럼 얘기를 하면 야, 너 그 사람하고 살면 안 될 것 같다. 빨리 이혼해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막상 갑자기 자신 남편을 변호하거나 방어하기 시작해요. 야, 그래도 맨날 그러진 않아. 가끔 나한테 되게 굉장히 잘해줘. 또 잘할 땐 얼마나 잘하는데 이러면서 자신이 이 가정을 유지해야 되는 이유를 계속 찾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완전히 가스라이팅에 절여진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대화의 빈도를 좀 줄이고 나의 감정이 소모되지 않도록 조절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더 큰 충돌을 막기 위해서 시간을 좀 가지고 이성적 관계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특히 여성분들은요, 많이 겪는 문제인데 나를 착취하는 배우자는 집요하게 연락하거나 감정적으로 흔들리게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나는 좋은 배우자가 되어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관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문제도 많아요. 실제로 제 내담자의 70%가 이런 강박으로 인해서 독립결정을 미루다가 더 큰 정신적 문제가 생긴 경우가 많아요. 자, 오늘 100% 이혼해야 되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도 30년 가까이 결혼 생활을 이어오기도 했고요.
또 10년 넘게 8,000쌍 이상의 부부 상담을 해본 저 역시도 부부관계 속 갈등은 마법사처럼 뚝딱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어렵고 힘든 길이지만 결국에는 해결책이 존재하죠. 특히 여성분들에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자신을 위한 선택이 이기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만난 많은 내담자 중에는 아이들 때문에 참고 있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로 심리학적 연구에 따르면 건강하지 않은 부부관계는 아이들의 정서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오히려 엄마가 심리적으로 안정되어야 건강하게 아이들도 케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문제로 제 상담과 교육을 받고 변화를 만들어 가신 분들 대부분이요, 교육 수강 후 1년 뒤쯤에는 왜 진작 이 결정을 내리지 못했는지 후회돼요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명심하세요. 여러분의 행복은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개선할 수 있는 문제인지 개선하기 어려운 문제인지를 정확하게 판단하시고, 내가 혹시 착취를 하는 배우자 밑에 있거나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경우가 아닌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도저히 답이 없다면 내 삶을 좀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방법이 무엇인지 좀 더 깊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혹시 개인적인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요. 연락 주셔도 좋습니다. 주변에 혹여 이런 문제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공유해 주세요. 지금까지 부부해결사 정다운이었습니다.